네, 이번 시간 선생님의 전문 분야 터, 풍수지리에 대해서 좋은 정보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옛날 당시에는 우리가 묘자리를 보고 그리고 산자락을 보고 집을 보고 화장실을 보고 직관 변색깔을 보고 막 짓질 않았단 말이죠. 지금 시대가 바뀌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가 보면 손님들이 오게 되면은 우리가 뭐 집터를 이런 걸 물어보는 게 그건 터를 물어보는 거고요. 풍수지란 걸 말 그대로 내 기운이 갑자기 끊겨가지고 갑자기 내가 장사가 안 되고 장사가 잘 됐다는 거 아니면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 기운이 막힌 거야. 그러니까 그 기운을 내가 잘못 들어가지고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 아니면 갑자기 장사가 안 된다는 거 풍수지라고 그래. 터 기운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쉽게 말해 우리 아직까지는 우리가 묘자리를 풍수지리 아직 풍수, 풍수 많이 남아 있어요. 근데 중국은 아직도 터, 가게 이런 거는 중국하고 홍콩 아직까지 엄청 어마어마해요, 얘는요. 근데 우리나라는 시대가 바뀌니까 이게 많이 내려갔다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보면은 묘를 보게 되면은 이제 화장을 보고 들어가잖아요. 그 풍수지리거든요. 이 터랑 나랑 맞냐 안 맞냐, 조상이 편하겠냐. 그걸 풍수지리라고 하는데 가게도 마찬가지야. 장사가 되게 잘 됐는데 갑자기 쉽게 이래가지고 내가 물건이 들어왔는데 갑자기 입구를 막아버렸어. 그러면 기운이 잘려. 이게 기운이 잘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장사를 한다 그러면은 장사 갑자기 막 되다가 갑자기 우리가 기운이 이만큼인데 갑자기 공사를 해버려서 손이 딱 끊겨버려. 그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장사하는 사람은 특히 앞에 우리가 식물이라든가 꽃들이 있잖아요. 썩은 건 앞에 입고 있으면 안 됩니다. 기운 다 죽어버립니다. 말 그대로. 왜? 우리가 손님이 들어오게 되면은 문을 열어주는 게 입구에서 문이 열린단 말이야. 또 두 번째 아니란 말이지, 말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특히 장사하는 사람들은 주방을 많이 섬겨야 됩니다, 말 그대로. 그리고 우리가 입구에 딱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보면은 이게 장사가 잘 됐던 사람이 갑자기 이것저것 손 유리창에 많아진다던가 아니면 방이 많아져서 잘못하면 문 다 막혀버려요. 우리 기운은 일직선에 갑자기 장사가 잘 되는데 갑자기 옆에 틀어버, 터버렸어. 손님이 딱 끊겨요. 그러면 그 이유가 있는 거고, 일 번 하나. 또 두 번째는 우리가 갑자기 특히 장사, 음식 장사하는 사람 대부분이 우리가 하면 카운, 카운터가 아니고 음식 장사하는 사람들은 주방에서 돈을 벌기 때문에 조항을 되게 중요시 된단 말이에요. 갖고 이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반대로 물건이 들어와가지고 거기 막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요. 이게 공사뿐만이 아니야. 위치, 들어간 입구, 위치, 또 거기 자리, 가장자리 들어가, 이 자리에 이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기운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또 공사 갑자기 막혔냐, 그 이게 물건이 막히는 경우도 있고요. 공사를 막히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중요한 거는 장사하는 사람 특히 앞에는 썩은 화원이라든가 아니면 시들은 건 앞에 있으면 안 돼요. 식물이요. 버려야 돼요. 말 그대로. 다 그런 건 아니야. 아들 그러면 그렇게 됩니다. 풍수지라는 거는 내가 여기서 터를 들어가면 편하게 있고 일이 잘 풀리고 돈을 많이 버냐, 이게 풍수질입니다. 말 그대로. 동티하고 풍수지는 엄연히 달라요. 중요한 거는 하나였다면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 풍수지리가 아마 생각을 해보세요. 갑자기 장사가 잘 됐는데 갑자기 손님이 딱 끊겨 파리만 날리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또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어. 내가 그 거기를 고쳤는데 손님 그 앞에 이렇게 자빠지는 거야 계속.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말 그대로. 아마 지금도 우리가 보면은 묘자리라든가 화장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보면 그 날을 잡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묘자리 잡고 들어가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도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옛날에 비해 지금 시대가 바뀌니까 그게 많이 역사가 많이 없어졌다는 거죠. 또 집을 지어도 이 자리에 명당 자리라는 게 들어봤잖아요. 옛날에 영화에 명당이라는 게 있었잖아. 그것도 왜냐면 풍수지리야. 그리고 우리가 보면 대부분 시행사라든가 아니면 전원주택 짓는 사람도 있잖아요. 전원주택도 있을 것이고 또 두 번째는 거기에 왜냐면 우리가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또 우리가 보면 거기에 집을 짓는 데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말 그대로요. 근데 이 집도 우리가 보면 여기가 명당이고 가장자리냐. 이 터에 들어가 가지고 이거야. 풍수의 의미 보면 내가 이 터에 들어가 가지고 안정화가 되고 안 아프고 건강하고 기운을 받는 게 풍수지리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또 내가 보니까 공사에서 다치는 그 새끼 다치는 경우가 있고 주변에 방을 고쳤는데 가서 헛거해보려고 눌리는 경우도 있어요. 구인이 반대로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 풍수지리를 무시하면 안 된다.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지만 다 걸리는 건 아니지만 아다리 걸리면 그냥 간다는 거야. 묘 보는 거, 터 짓는 거, 집 짓는 거, 그리고 물건 들어오는 거, 공사하는 거, 풍수지리, 기운이 막히냐, 뚫리냐, 편하게 있냐, 안정화되냐, 이게 풍수지리입니다. 말 그대로. 잘못하면은 막히면 그냥 가고 돈줄 다 막혀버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대부분 보여요. 이 토에 동서남북이 이렇게 있어요. 몇 다시 몇 여기 지금 기운이 어떻습니까? 명당자리입니까? 잠을 잘 잘 수 있습니까? 우리가 보면 옛날, 지금은 안 그런데 옛날 때는 보면 우리가 이 자리를 들어가게 되면은 조상이 만약 몇 자리 옮기게 되면 자신이 성장, 자신이 잘 되고 두 번째는 안 아프고 잘 됩니까? 이렇게 물어본 사람인데 지금은 그 역사가 없어졌어. 그리고 이것도 얘기, 우리가 보면 아파트를 들어가잖아요. 아파트 들어가면 이 취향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 이것도 풍수지리야. 터에다가. 우리가 만약에 맞아야 되는 바란스가 맞는 사람이 누구를 맞고 누구는 안 맞는단 말이야, 말 그대로. 애가 안 맞게 되면 몸이 아프고 이런 경우 보셨을 거예요. 그 집만 들어가면 계속 내가 몸이 아파 나가 망한 사람도 있어. 터. 터 맞는 사람도 있고 풍수지와 터하고는 엄연히 다른 건 있지만 풍수지 아다리에 걸리면 다 막혀버립니다. 다 풍기박살나요. 우리가 말 그대로 가가지고 편하게 있냐, 단잠을 자고 건강하고 무병장수하고 수명장수하고 또 일이 잘 풀리냐. 터, 풍수지리, 위치, 명당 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음력으로 보면 아직도 일월 달이란 말이죠. 갖고 묘도 그렇고 묘도 그렇지만은 아마 장사를 해가지고 물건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막힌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뭘 잘못 건드려가지고 공사를 해가지고 확장해가지고 이유는 있다고요, 그게요. 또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은 앞에 입구에 썩은 물건이라든가 아니면 지저분한 건 아니야. 왜? 그걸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썩은 나무라든가 하원 같은 거 웬만하면 버리는 게 나아요. 이해하셨죠? 그게 풍수지리면 무시하면 안 된다, 쉽게 이래가지고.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